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까지 낮아져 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으로 인하여 온 백성이 기뻐하며 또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평화를 누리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탄생의 이 기쁜 소식이 모든 심령 속에 들려지게 하시고 이 주님의 탄생의 복음의 능력이 모든 가정과 모든 나라와 민족과 열방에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한 열매를 맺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그 은혜의 역사 안에 우리를 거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사용하사 그 귀하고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날 새벽 첫 시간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장자인 나는 말씀만 대하면, 나는 말씀 읽을 때가, 나는 말씀 읽을 때가, 아멘 아멘. 우리 골로새서 1장 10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우리 다섯 번 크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나오는데, 합당하게 행한다, 가치 있게 행한다는 의미인데, 주님과 함께 걷는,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시면서 기도 제목이 주께 합당하게, 주께 가치 있게, 이 말은 주님이 하신 모든 말씀과 그 능력과 그 은혜가 우리 삶의 의미와 가치 있게 행하는 거죠. 주님이 원하시는 게 우리에게 가치 있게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뭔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게 주께 합당하게 생활하는 거라고 성경 말씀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우리의 삶의 모든 내용이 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다라고 했는데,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다는 걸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겁니다. 복음은 막연한 소식이 아니고 나와 관계된, 나의 개인적인, 나와 인격적인 관계된 이야기죠. 우리가 듣는 소식 중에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시대, 경제, 국가. 근데 아무리 시대가 좋아지고 국가가 경제가 좋아진다 할지라도 개인적으로 오히려 그런 시대에 자기는 사업에 어려움을 겪거나 고난을 겪을 수도 있죠. 반대로 어려운 소식이 많이 들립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사업에 어떤 성취를 이루거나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소식 자체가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소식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느냐가 제일 중요하겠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복음의 말씀이고, 그 복음의 말씀이라는 의미는 정확히 말하면 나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죠. 나에게 복음이 되는 거죠. 나에게. 그게 부르심에 합당한 건데, 하나님의 부르심의 특징을 보면은 자기 나라의 영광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나에게 해당될 뿐 아니라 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 영광에 이르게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도 없을 뿐 아니라 그 영광에 이를 수가 없어요. 반대로 이 세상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은 나를 자기의 나라, 영광에 반드시 이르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이르게 된 모습을 디모데후서 2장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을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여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이 준비함이 되어진 상태, 그게 하나님 나라 영광에 이른 모습인데, 어떻게 준비가 되어지는가? 선한 일에 준비가 되어지는 건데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이 하나님 나라 영광에 이른 모습이고, 그 모습은 깨끗하게 되어진 그릇이다. 깨끗하게. 그래서 구별된 거룩한 그릇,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 이게 하나님 나라 영광에 이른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 영광에 이를 수 있는가? 깨끗해져야 되는데 어떻게 깨끗하게 되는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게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하고 귀히 쓰는 거룩한 그릇이죠. 거룩한 산 제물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분별이란 말은 단순히 그냥 아 이게 뭐 이거구나 저거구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한 뜻이 무엇인지 반드시 찾아서 그걸 확증해내는 모습을 분별이라고 합니다. 그게 깨끗한 상태입니다. 깨끗한 사람, 깨끗한 그릇들은 어떤 그릇들이냐면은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복음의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죠. 마음을 복음의 말씀으로 새롭게 한다는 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있다는 사실을 끝까지 분별해서 찾아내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여러 사건과 상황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어떤 건가를 찾아내는, 분별해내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걸 분별하도록 도우시는 게 기록된 성경 말씀이죠. 이 말씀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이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듣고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내고 그래서 거룩하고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돕기 위하여 주신 말씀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리에게는 기쁜 소식이지만 당시 상황으로 보면 가장 이 세상에서 가슴 아프고 불행한 소식입니다. 불쌍한 소식이고 비참한 소식이죠. 그 소식 속에도 복음이 있다면 그렇게 비참하고 그렇게 불행한 소식 속에, 사건 속에도 복음이 담겨 있다면 하물며 우리에게 일어난 어떤 사건 속에 복음이 담겨 있지 않겠는가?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가슴 아프고 안타깝고 불행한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고로 목숨을 잃거나 예기치 않는 일들로 고난을 당하고 아픔을 겪는 모습들을 보면은 정말 그 사건 자체가 불행해 보이지만 그렇게 비참하고 불행해 보였던 그리스도의 탄생의 사건 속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 담겨 있다면 하물며 이 세상의 어떤 사건과 상황 속에 복음이 없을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어떤 상황과 사건 속에도 반드시 복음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이 성탄을 통해서 절대로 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세상의 온갖 기근과 전쟁과 아픔과 죽음의 소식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어떤 상황과 사건 속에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있고 복음이 있다는 걸 찾아내는 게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걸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죠. 우리도 이런 삶을 살도록 우리 스스로 기도하고, 또 우리가 우리 자녀들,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이 나라, 이 민족, 열방과 세계가 이 주께 합당하게 행하도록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범사에 기쁘시게 하도록 기도를 하고 있어요. 사실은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것과 범사에 기쁘시게 행하는 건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모습, 정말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 모습, 하나님 나라 영광을 보는 모습, 하나님이 쓰시기에 거룩하고 깨끗한 그릇으로 살고 있는 모습, 정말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려진 삶, 마음의 변화를 받는 삶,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되어진 삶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뭔가? 나는 그들에게 말하리, <clears throat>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걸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걸 기뻐하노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건 사람들이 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생명의 길로 오는 거고, 반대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지 않는 건 악인이 죽는 거죠. 악인. 이때 이 선악은 도덕적 윤리적인 악 수준이 아닙니다. 이때 이 악은 모든 문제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지 못한 상태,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발견하지 못한 상태를 악이라고 하죠. 이게 제일 하나님이 가슴 아프신 겁니다. 어떤 것에도 이 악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걸 기뻐한다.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은 다음에 두려움과 죽음에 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야 되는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걸 발견하지 못한 상태가 죽음이죠. 그 죽음. 그 속이 죽음입니다. 죽음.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 에브라임을 책망하시는 사건, 이게 구체적으로 바벨론이란 나라에 포로로 끌려간 사건이죠. 예루살렘이 불에 다 타버리고 황무케 되는 사건이죠. 근데 이 사건을 하나님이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사실은 책망이죠. 책망. 저주가 아닙니다. 어떤 책망이냐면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우리가 보기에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의 저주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어떤 사랑? 창자가 들끓는 사랑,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 함께 아파하고 함께 눈물을 흘리고 함께 고통하시면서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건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악한 길에서 돌이키는 걸 원하시죠. 하나님이 정말 가슴 아프신 건 악한 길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것. 차라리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고통과 아픔을 겪는다 할지라도 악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온갖 부와 명예와 권력을 다 한다 할지라도, 솔로몬의 모든 영광을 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 알지 못하고 그걸 보지 못한다면, 보라라고 했는데 이 보는 건 눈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마음으로 보는 거죠. 마음으로 그게 깨달아지지 않는다면, 그게 경험되어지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님 앞에 너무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는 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반드시 그가 계신가. 어떤 상황과 사건 속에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는 걸 믿는 것. 반드시 상을 주시는 분이다. 반드시 그 모든 사건에는 나의 유익을 위한 것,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돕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과 손길이 반드시 담겨 있다는 거죠. 부모가 자녀를 도울 때 때로는 화를 내기도 하고 때로는 내쫓을 때도 있고 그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녀에게 반드시 상을 주어야 되니까 반드시 자녀를 행복한 삶을 살도록 돕고 싶은 그 부모의 아픈 마음이죠. 자녀는 어떤 경우에도 부모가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그 진리만큼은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부모도, 악한 부모도 좀 미숙한 부모가 있긴 하지만 자기 상처 속에 고통하는 그 고통 때문에 자녀에게 아픔을 줄 수는 있지만 어떤 부모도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는 없습니다. 사랑의 표현, 사랑의 방법이 미숙한 부모가 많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자녀에게 오히려 아픔과 고통을 줄 수밖에 없는 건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는 절대로 없습니다. 하물며 육신의 부모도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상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어떤 육신의 부모도 자녀의 문제를 나 몰라라는 부모가 없습니다. 자녀의 모든 기쁨과 아픔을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게 육신의 부모이죠. 하나님 마찬가지죠. 하나님. 우리가 그걸 믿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하나님 기쁘시게 한다는 건 믿음이고, 믿음은 무서워하지 않는 거죠. 보라, 뭘 봅니까? 이게 눈으로 볼 수는 없어요. 마음으로밖에 못 봐요. 마음으로 보는 건 이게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 경험되어진 사람만 보게 되죠. 뭘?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 전해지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이 보여지는 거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이 수없이 많은 역사와 사건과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결국은 복음 아닌 게 없다는 걸 밝히 드러내시고 계시는 거죠. 복음 아닌 게 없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뒤로 물러나면 안 됩니다. 뒤로 물러나면 안 돼요. 의인 믿음으로 산다는 건 앞만 보고 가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나는 부족하고 연약할 수 있지만, 또 나는 그 문제를 돌이킬 수 없지만, 나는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게 사실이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모든 걸 선으로 바꾸시고 반드시 나에게 상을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마음에 분명한 믿음을 갖고 앞을 향해 전진해야 된다는 거죠. 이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범사에. 그래서 빌립보서에 보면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에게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이 수고로움이 없고 이 말은 절대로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게 힘들거나 괴로운 일이 아니다. 그러죠. 우리가 너무너무 지금 큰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기뻐하라고 말하는 게 얼마나 수고로운 일입니까? 얼마나 수고로운 일이에요. 제가 최근에 이제 아는 목사님을 그 인터넷에 방송에 그 소식이 들려서 이제 그를 편지를 보내고 축하드린다고 편지를 보내고, 그리고는 우연히 얼마 전에 광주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축하드린다고. 그런데 며칠이 안 돼서 인터넷에 막 너무너무 안 좋은 소식이 올라온 거예요. 이제 제가 모르는 분이면 그런가 보다 하는데 잘 아는 분이니까 그 소식이 남의 소식 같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인터넷 그 기사가 올라올 때마다 아, 얼마나 고통스러우실까, 아, 어떻게 이 시간을 보내고 극복하실 수 있을까, 참 너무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못 하겠더라고요. 전화하는 게 나한테 너무 수고로워. 전화해서 뭐라고 말씀드리겠어요? 하나님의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을 겁니다. 예, 힘드시지만 이렇게 힘을 내시고 기뻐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하겠어요? 내가 무슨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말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바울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하는 게 전혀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다라고 했는데 너희에게는 이게 확실하다. 사실은 사람이 사람에게 그렇게 말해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게 진리입니다. 그게 진리예요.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기뻐해야 돼요. 뒤로 물러나면 안 돼요. 그 사건, 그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음이 있어요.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 내가 죽으면 아무것도 문제가 안 돼요. 내 생각이 죽으면. 뭐 세상이 어떤 사건 속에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고 또 사람들의 어떤 비난도 합당한 비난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상대적으로 생각하면 억울해, 억울해. 뭐 나만 그러냐 뭐. 그리고 상대적으로 생각하면 정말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보면 어떤 비난도 뭐 그보다 더 많은 비난을 받아도 우리는 합당하고, 그리고 어떤 비난도 내게 합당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주님이 이미 이런 나를 위해 모든 허물과 죄를, 죄값을 완전히 지불 완료해서 더 이상 죄가 전혀 나를 주관할 수가 없어요. 세상에 어떤 죄악된 삶도 나의 죄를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이 세상에 어떤 언어로도 내가 지은 모든 죄를 다 표현할 수 없는 게 나의 실상이죠. 바울의 고백대로 우리는 죄인 중에 괴수예요. 그래서 진리 안에서 보면 뭐 별것도 아니에요. 방송에 나오고 누가 뭐라고 해도 엄밀한 의미에서는 그보다 더한 이야기를 들어도 우리는 감사해야 될 죄인들인 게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우리의 죄가 완전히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지불 완료돼서 죄가 나를 절대로 주관할 수 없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상황은 견딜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주 안에서는 너무 고통스럽고 괴롭지만 주 안에서는 기뻐하는 게 안전하다. 그게 너무 확실한 건 사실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범사에 어떻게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우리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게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몸을 불살라 준다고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참된 제사는 오직 주 안에서 기뻐하는가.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 제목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고 나의 소원이 되고 또 우리 가정, 자녀, 우리 교회, 이 시대 모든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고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